진짜 올챙이 배 나온다. 반미비데래 건데 사장님 저희 올챙이 국수 있잖아요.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주실수 있어요? 네 따라오세요. 네. 아이고 너무 잘하시네요. 올챙이 배 나왔어요. 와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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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르다. No. 와 대박이. 아 이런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군요. 야, 이 신기해, 봐도 봐. 이게 봐도. 볼 때마다 신기해, 진짜. 그래, 저거, 어떻게. 야, 이게. 손이 많이 간다. 진짜 정성 많이 들어가는 음식이에요. 음, 귀한 음식이에요. 진짜 많이 나온다. 아. 폴리시. 아, 나 폴렌티나. 아, 폴렌타. 폴렌티나 아, 이게 라 폴렌타. 아, 이탈리아 수비에요 비슷한데? 이탈리아 북부에서 주식이에요, 폴렌타. 아, 나 폴렌티나. 이게 라와나다나온다나온다 봐봐, 봐봐. 에비시가와 아, Non sicuramente... è vero, scuro, non è un giro. sotto. Oh. oh, la onda. La onda, la onda. Non oh. oh, oh. è vero, non è vero. Non è E sembrano girini... Cioè, adesso che cadono in acqua... Sono girini. Sono girini. Ma ah, questo è fighissimo. Wow. No, non ho visto questo. Eh? Bellissimo. Sentite, wow. ma... Io posso fare una cosa. Cioè... Wow. Io posso assaggiare... Io posso assaggiare... Io posso assaggiare... Io posso assaggiare...

감사합니다. 음와 양념도 없고 그냥 맛있었어요. 아 그래머나. 아또 어, 돌아가네요. 돌아가네요. 와 이건 너무 진짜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반 반죽은 너무 맛있어요. 네, 옥수수만 들어가요? 옥수수 가루? 네, 옥수수. 물이랑 옥수수 가루? 옥수수 갈아가지걸려서요 아보랜다 한라안 보고 죽거 아니 근데 이거 한 아보랜다 거요 지혜야 지. 와오 많이 나왔다. 맞아. 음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예, 너무 음. 맛있어 이거 미술이에요 미술. 이거 예술이다 아, 예술, 예술. 예술이다 아, 아트.